그래프를 그려서 해야 되는 거야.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그러니까 이 파이만큼의 주기로 계속 똑같이 그려진다는 거고, 영에서 파이까지는 코사인 이엑스의 그래프를 절대값 붙여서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래. 그럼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자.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일단 선생님이 영에서 이 파이까지만 그려볼게. 영이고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자. 코사인 이엑스는 주기가 얼마야? 그러니까 원래 y는 코사인 이엑스부터 그려볼게. 코사인 이엑스의 주기는 원래 주기는 이 파이지만 이로 나눠서 주기가 파이야. 이 안에 코사인이 다 그려줘야 돼. 아, 그럼 너무 좁으니까 조금만 더 크게 그릴게. 음. 그럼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 조금 보기 좋으라고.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당연히 이 그래프에 절대값 붙인 걸 해줘야 돼. 그럼 절대값 붙이기 전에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코사인의 그래프 선생님 여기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볼게. 그러니까 니네도 자꾸 저런 걸 잡아서 풀어야 돼. 여기가 이걸 넘어갈 수 없고 이거보다 밑으로 내려갈 수 없어. 그리고 나서 코사인의 그래프는 이제 여기서 주기가 한 번에 그려져야 돼. 그래서 요렇게 그려져. 요렇게 이해되지? 근데 절대값을 했잖아. 그럼 얘가 꺾어져서 올라가야 돼. 그래서 이 부분을 지우고 이 부분이 없어져. 절대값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그려져. 알겠지? 그러니까 이 그림이 하나 나와. 그 다음에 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아, 좁네. 밑으로 또 내려야겠다. 왜냐면 y축으로 또 일만큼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음, 이거를 좀 내려서 이제 y축으로 일만큼 올라간대. 그러면 요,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 줘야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선생님이 내가 여기를 일로 잡았으니까 당연히 그 다음 일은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가 이가 될 거야. 이렇게 더 연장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사인 이엑스도 주기가 뭐가 돼? 원래는 이렇게 그려져. 봐봐. 사인의 그래프를 여기서 그리는데 얘가 어차피 주기가 파이니까 여기서도 사인의 그래프가 한번 똑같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다른 색깔로 그려볼게. 이렇게 원래는 그려져야 돼. 그치? 근데 얘를 y축으로 일만큼 올렸잖아. 그래서 그대로 올라가. 조금 더 이렇게 조금 안 맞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올려서 여기는 당연히 만나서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까지 닿아서 그려져야 돼. 이해됐지? 음, 여기 조금만 지우고 어.
됐네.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해주는 거냐면은 이제 이게 그래프를 계속 그릴 거야. 알겠어? 지금 좀 모양이 되게 웃기기는 한데 계속 이쪽도 계속 그려지고 이쪽도 계속 똑같이 그려질 거야. 그런데 얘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 최대값이 어차피 이기 때문에 영하고 이 사이에서만 찾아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삼분의 파이 분의 사 x가 이 나오는 x값을 찾아. 근데 이쪽이 필요 없는 이유는 얘는 직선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계속 위에만 그려지잖아. 그러니까 이쪽도 이렇게 위에만 그려질 거야. 그럼 이쪽으로는 교점이 안 나와. 그래서 양수만 찾아도 된다는 거야. 그럼 우리가 구하는 x는 사분의 삼 파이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이분의 삼 파이야. x가 이분의 삼 파이일 때 이가 되는 거야. 그럼 이분의 삼 파이는 여기잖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가 나와. 그럼 그래프는 요것만 그려도 되겠네. 굳이 더 안 그려도 돼. 그러면 요 점을 지나면서 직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럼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알겠어? 그럼 이제 교점 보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네. 그래서 답은 다섯 개, 사 번이야.